마음을 여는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기도는 단 한 문장입니다. 하지만 이 한 문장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하루에 3번, 각각 단 1분씩만 이 기도를 해보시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번, 점심 식사 후 한 번, 잠자리에 들기 전 한 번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기도가 어떻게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성경을 보시면 믿음의 선조들은 모두 짧지만 강력한 고백의 기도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는 고백으로 평생을 살았고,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는 믿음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긴 기도가 아닙니다. 거창한 말을 늘어놓을 필요도 없습니다. 단 한 문장, 이 고백의 기도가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고 천사들을 움직이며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28일 동안만 이 기도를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주에는 마음의 평안이 찾아올 것입니다. 둘째 주에는 구체적인 변화의 징조들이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셋째 주에는 하나님의 분명한 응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넷째 주에는 확실한 기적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막연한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확실한 보장입니다. 자세한 이야기에 앞서 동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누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할 기도는 이것입니다. 하나님, 당신을 신뢰합니다. 단 6글자입니다. 너무 간단해서 실망하셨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짧은 고백 안에 우리 신앙의 모든 핵심이 들어 있습니다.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잠언 3장 5절부터 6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기서 신뢰하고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바타흐입니다. 이 단어의 의미는 완전히 기대어 쉬다, 온전히 의지하다는 뜻입니다. 마치 지친 아이가 아버지 품에 몸을 완전히 맡기고 쉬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삶을 온전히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긴 기도나 화려한 말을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진심으로 그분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시편 56편 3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다윗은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주를 의지합니다. 주를 신뢰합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골리앗을 이기고 사울의 추격에서 살아남고 결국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여기서 믿음이라는 것이 바로 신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을 신뢰할 때 가장 기뻐하시고 그 신뢰에 응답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루 세 번 언제 이 기도를 드려야 할까요? 첫 번째는 아침입니다. 눈을 뜨자마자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이 고백을 하세요. 하나님, 당신을 신뢰합니다. 이 고백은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선언입니다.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나든, 누구를 만나든, 어떤 상황이 펼쳐지든 나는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고백입니다. 시편 118편 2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오늘 하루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날입니다. 우연히 오늘이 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오늘을 주신 것입니다. 아침에 하나님, 당신을 신뢰합니다라고 고백할 때 여러분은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하루를 책임지십니다. 어려운 일이 생겨도 당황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아침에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좋은 일이 생겨도 교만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점심시간 또는 오후입니다. 하루 일과가 한창 진행되고 있을 때 잠시 멈추고 이 고백을 하세요. 하나님, 당신을 신뢰합니다. 오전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좋은 일도 있었고 힘든 일도 있었을 것입니다. 바쁜 업무에 쫓기다 보면 어느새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내 힘으로 살아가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이때 필요한 것이 점심시간의 신뢰 고백입니다. 화장실에 가서도 좋고 잠깐 자리에서 일어나 창밖을 보면서도 좋습니다. 짧게 단 10초만 투자해서 하나님, 당신을 신뢰합니다라고 고백하세요. 이 고백은 하루 중간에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는 시간입니다. 아침에 시작한 신뢰의 고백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시편 55편 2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오전 시간 동안 쌓인 무거운 짐들을 이 고백을 통해 하나님께 다시 맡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후 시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마음이 가벼워지고 일이 풀리기 시작하며 사람들과의 관계도 좋아집니다. 세 번째는 저녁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이불 속에 누워서 이 고백을 하세요. 하나님, 당신을 신뢰합니다. 이 고백은 오늘 하루에 대한 감사이자 내일에 대한 믿음의 선언입니다. 오늘 하루 일어난 모든 일들, 좋았던 일도 나빴던 일도 모두 하나님의 손안에 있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겠다는 다짐입니다. 시편 4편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저녁에 하나님, 당신을 신뢰합니다라고 고백하고 나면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오늘의 모든 걱정을 하나님께 맡겼기 때문입니다. 내일에 대한 두려움도 사라집니다. 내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됩니다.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저녁 기도만 드려도 잠이 깊어집니다. 여러분, 하루 3번 이 고백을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습니까? 아침에는 하루를 맡기는 신뢰를, 점심에는 현재를 의지하는 신뢰를, 저녁에는 미래를 맡기는 신뢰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세 번의 고백이 우리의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의 신뢰 안에서 보낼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신뢰라는 것은 단순히 마음으로만 믿는 것이 아닙니다. 입으로 고백할 때 영적인 능력이 발동됩니다. 로마서 10장 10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마음으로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입으로 시인하는 것, 즉 고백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당신을 신뢰합니다라고 입으로 고백할 때 그 고백이 영적인 세계에서 능력으로 작용합니다. 천사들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사단의 공격이 물러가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 시작합니다. 잠언 18장 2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우리가 무엇을 말하느냐가 우리의 인생을 결정합니다.
부정적인 말, 불평하는 말, 불신앙의 말을 하면 우리 삶에 부정적인 일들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믿음의 말, 신뢰의 고백, 긍정적인 선언을 하면 우리 삶에 좋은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루 3번 하나님, 당신을 신뢰합니다라고 입으로 고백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또한 이 고백은 우리의 생각을 바꿔놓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됩니다. 잠언 23장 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우리가 하루 3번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고백하면 우리의 생각이 점점 믿음의 생각으로 바뀌게 됩니다. 두려운 생각, 불안한 생각, 걱정하는 생각이 줄어들고 대신 평안한 생각, 희망의 생각, 믿음의 생각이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며 습관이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루 3번 신뢰의 고백이 가진 영적 원리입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그 안에 엄청난 능력이 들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 기도를 드려야 할까요? 더 효과적으로 드리는 방법이 있을까요? 여러분, 있습니다. 이 기도를 드릴 때 몇 가지만 더 추가하시면 더욱 강력한 기도가 됩니다. 첫째, 감사를 더하세요. 하나님, 당신을 신뢰합니다. 감사합니다. 신뢰와 감사는 하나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침에 눈을 떴다는 것에 감사하세요. 점심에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세요. 저녁에 하루를 무사히 마칠 수 있었다는 것에 감사하세요. 감사가 더해진 신뢰의 고백은 하나님을 더욱 기쁘시게 합니다. 둘째, 구체적인 상황을 더하세요. 하나님, 오늘 이 일에 대해 당신을 신뢰합니다. 아침에는 오늘 해야 할 중요한 일을 떠올리며 그 일에 대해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고백하세요. 점심에는 지금 진행 중인 일에 대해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고백하세요. 저녁에는 내일 있을 일에 대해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고백하세요. 구체적일수록 우리의 믿음이 더 강해집니다. 셋째, 성경 구절을 더하세요. 하나님, 당신을 신뢰합니다. 당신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성경 구절 하나를 정해서 신뢰의 고백과 함께 고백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말씀과 함께 고백할 때 더욱 강력한 능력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이론적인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 기도를 실천한 사람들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구체적인 간증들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간증들은 모두 실제로 일어난 일들이며 여러분도 동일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최권사님의 간증입니다. 최권사님은 65세 할머니로 오랫동안 불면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해 수면제를 복용했지만 효과가 별로 없었습니다. 낮에는 피곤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교회 예배 시간에도 졸음이 쏟아져서 괴로웠습니다. 그러던 중 하루 3번 신뢰의 기도에 대한 말씀을 듣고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이렇게 짧은 기도가 무슨 효과가 있을까? 하지만 목사님의 권유대로 28일만 해보기로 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서 하나님, 당신을 신뢰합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점심 식사 후에 하나님, 당신을 신뢰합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잠자리에 들면서 하나님, 당신을 신뢰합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첫째 주가 지났을 때 조금씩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녁에 신뢰의 고백을 하고 나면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둘째 주부터는 수면제 없이도 잠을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처음처럼 깊은 잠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었습니다. 셋째 주에는 확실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밤에 깊은 잠을 자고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넷째 주에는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낮에도 피곤하지 않고 활력이 넘쳤습니다. 지금은 6개월째 이 기도를 계속하고 있는데 수면제를 완전히 끊었고 매일 밤 7시간씩 푹 자고 있습니다. 최권사님은 이렇게 간증했습니다. 이 짧은 고백이 제 인생을 바꾸었습니다. 특히 저녁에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고백하고 나면 모든 걱정이 사라지고 평안한 마음으로 잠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제 삶을 책임지고 계신다는 것을 날마다 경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박 집사님의 간증입니다. 박 집사님은 45세 직장인으로 회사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고 있었습니다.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승진할 수 있었지만 실패하면 회사를 그만둬야 할 상황이었습니다. 엄청난 스트레스와 압박감에 매일 불안하고 초조했습니다. 밤에는 잠을 설치고 낮에는 신경이 예민해져서 직원들에게 짜증을 내기 일쑤였습니다. 가정에서도 아내와 아이들에게 화를 내게 되어 가족관계도 나빠졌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루 3번 신뢰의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출근하면서 하나님, 오늘 이 프로젝트에 대해 당신을 신뢰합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점심시간에 화장실에서 하나님, 지금 이 순간 당신을 신뢰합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저녁에 잠자리에서 하나님, 내일도 당신을 신뢰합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첫째 주에는 별 변화가 없었습니다. 여전히 불안했고 여전히 스트레스가 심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했습니다. 둘째 주가 지나자 조금씩 마음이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셋째 주가 지나자 프로젝트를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었습니다. 내가 잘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줄어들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넷째 주가 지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프로젝트가 순조롭게 진행되기 시작했습니다. 막혀있던 문제들이 하나씩 풀렸고 팀원들과의 협력도 좋아졌습니다. 결국 프로젝트는 대성공을 거두었고 박 집사님은 승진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변화는 마음의 평안이었습니다. 박 집사님은 이렇게 간증했습니다. 하루 3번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고백하면서 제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 깨달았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책임져야 한다는 부담감에서 벗어나니까 오히려 일이 더 잘 풀렸습니다. 이제는 어떤 어려움이 와도 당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 되니까요. 세 번째는 김 집사님의 간증입니다. 김 집사님은 55세 자영업자로 사업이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코로나 이후 매출이 급감했고 빚이 계속 늘어났습니다. 직원들 월급도 제때 주지 못하는 날이 많아졌고 결국 가게 문을 닫아야 하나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스트레스로 인해 건강도 나빠졌고 당뇨병 진단까지 받았습니다. 밤마다 불안과 두려움에 시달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유튜브에서 하루 3번 신뢰의 기도에 대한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간단한 기도로 뭐가 달라지겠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잃을 것도 없다는 생각에 시작해보기로 했습니다. 아침에 가게 문을 열면서 하나님, 오늘도 당신을 신뢰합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점심시간에 잠깐 쉬면서 하나님, 이 사업에 대해 당신을 신뢰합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저녁에 가게 문을 닫으면서 하나님, 내일도 당신을 신뢰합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놀랍게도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주에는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여전히 상황은 어려웠지만 불안감이 줄어들었습니다. 둘째 주에는 새로운 고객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입소문을 듣고 멀리서도 손님들이 왔습니다. 셋째 주에는 매출이 눈에 띄게 늘어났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직원들 월급을 제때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넷째 주가 끝날 무렵에는 빚을 갚기 시작했습니다. 4개월 후에는 사업이 완전히 회복되었고 오히려 코로나 이전보다 더 잘 되기 시작했습니다. 건강도 좋아져서 당뇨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김 집사님은 이렇게 간증했습니다. 하루 3번 신뢰의 고백이 제 사업을 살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먼저 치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사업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제는 성공에도 교만하지 않고 실패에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권사님의 간증입니다. 이권사님은 60세 전업주부로 남편과의 관계가 매우 나빴습니다. 30년 넘게 결혼 생활을 했지만 최근 몇 년간 남편과 대화가 거의 없었습니다. 남편은 퇴근하면 술을 마시거나 TV만 보고 주말에는 골프만 갔습니다. 이권사님은 외로움과 서운함에 우울증까지 생겼습니다. 이혼까지 생각했지만 신앙 때문에 쉽게 결정하지 못했습니다. 매일 교회에 가서 기도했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목사님께서 하루 3번 신뢰의 기도를 하라고 권면하셨습니다. 이권사님은 반신반의하면서도 시작해보기로 했습니다. 아침에 남편이 출근하고 나면 하나님, 우리 결혼 생활에 대해 당신을 신뢰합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점심에 혼자 밥을 먹으면서 하나님, 남편에 대해 당신을 신뢰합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저녁에 남편이 술 마시고 들어와도 하나님, 내일도 당신을 신뢰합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첫째 주와 둘째 주는 아무 변화가 없었습니다. 남편은 여전했고 관계도 여전히 냉랭했습니다. 하지만 이권사님 자신에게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에 대한 원망과 서운함이 줄어들고 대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셋째 주부터 행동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에게 짜증내는 대신 부드럽게 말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술 마시고 들어와도 화내지 않고 물 한 잔 따라주게 되었습니다. 넷째 주가 지나자 놀랍게도 남편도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먼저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주말에 함께 산책을 가자고 했습니다. 대화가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했고 웃음도 돌아왔습니다. 6개월이 지난 지금 이권사님 부부는 신혼부부처럼 다정합니다. 남편은 술도 끊었고 주말마다 함께 교회에 가고 있습니다.
이권사님은 이렇게 간증했습니다. 하루 3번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고백하면서 제가 먼저 변했습니다. 남편을 바꾸려고 애쓰는 대신 하나님께 맡기고 신뢰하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남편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 부부는 인생 이막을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간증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하루 3번 신뢰의 고백은 정말로 기적을 만들어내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하루 3번 신뢰 기도의 놀라운 비밀에 대해 함께 나누었습니다. 성경적인 근거도 살펴보았고 왜 이 기도가 효과적인지도 깨달았습니다. 구체적인 기도 방법도 배웠고 실제로 이 기도를 실천한 분들의 생생한 간증도 들어보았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직접 실천하는 것입니다. 오늘 밤부터, 아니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루 3번 신뢰의 기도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서 하나님, 당신을 신뢰합니다 한 번. 점심시간에 하나님, 당신을 신뢰합니다 한 번. 잠자리에 들면서 하나님, 당신을 신뢰합니다 한 번. 이것뿐입니다. 각각 10초씩만 투자하면 됩니다. 하루에 총 30초입니다. 라면 하나 끓이는 시간보다 짧습니다. 하지만 이 30초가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고백이 진심으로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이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하는 것입니다. 첫째 주에는 습관을 만드는 것에 집중하세요. 정확한 시간이 아니어도 되고 큰 감동이 없어도 됩니다. 아침, 점심, 저녁 이 세 번 고백한다는 것 자체가 중요합니다. 둘째 주부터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고백해 보세요. 하나님, 이 일에 대해 당신을 신뢰합니다. 하나님, 이 사람에 대해 당신을 신뢰합니다. 하나님, 이 상황에 대해 당신을 신뢰합니다. 구체적으로 고백할수록 믿음이 강해집니다. 셋째 주부터는 감사를 더해보세요. 하나님, 당신을 신뢰합니다. 감사합니다. 신뢰와 감사가 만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넷째 주에는 성경 말씀을 더해보세요. 하나님, 당신을 신뢰합니다. 당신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말씀과 함께 고백할 때 더욱 강력한 능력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28일만 해보세요. 정확히 4주만 이 기도를 계속해 보시기 바랍니다. 4주 후에는 분명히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음이 평안해지고 상황이 좋아지며 관계가 회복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기도 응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만약 4주 후에도 아무런 변화가 없다면 계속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확신합니다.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이고 그 후로는 이 기도를 멈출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약속하신 확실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하루 3번 신뢰의 기도를 통해 경험하게 될 변화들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마음의 평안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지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갖게 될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부터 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둘째, 상황이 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막혀있던 일들이 풀리고 어려웠던 문제들이 해결되며 새로운 기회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셋째, 관계가 회복될 것입니다. 가족과의 관계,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 친구들과의 관계가 모두 좋아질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도 믿을 수 있게 되고 그러면 관계가 자연스럽게 회복됩니다. 넷째, 건강이 회복될 것입니다. 스트레스가 줄어들면서 몸의 여러 질병들이 치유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잠도 깊이 잘 수 있게 되고 식욕도 정상으로 돌아오며 활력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다섯째, 영적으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성경 말씀이 더욱 생생하게 다가올 것입니다. 기도의 응답을 자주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도 더 쉬워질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축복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지 하루에 30초씩 투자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루 3번 각각 10초씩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고백하는 것뿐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인생 최고의 투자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혼자 하지 마시고 가족들과 함께 하세요. 배우자가 있으시면 배우자와 함께, 자녀가 있으시면 자녀들과 함께 이 기도를 실천해 보세요. 온 가족이 함께 하루 3번 신뢰의 고백을 하는 가정이 되면 그 가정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또한 주변의 다른 성도들에게도 이 비밀을 나누어 주세요. 교회 식구들, 이웃들, 친구들에게 하루 3번 신뢰 기도의 축복을 알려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이 기도를 실천할 때 더 큰 부흥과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이 여러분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불안과 두려움에 시달렸던 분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게 느껴졌던 분들, 삶의 변화가 필요했던 분들, 모든 분들에게 하루 3번 신뢰의 기도는 새로운 희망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의 신뢰를 기다리시며 여러분을 축복하기 원하십니다. 잠언 3장 5절부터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귀중한 시간을 내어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더 많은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더 많은 축복의 말씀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